안녕하십니까. 치악산 돌도사입니다. 여기는 돌을 파는 게 아니고 수석에 관심은 있으나 시간이 부족한 분들에게 재밌고 소장할 만한 돌을 찾아서 추천하고 석담을 해드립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돌은 월석이죠. 산이 있고 월이 동그랗게 떠 있는데 월, 월은 아마 작업한 것 같습니다. 이건 남한강 미석인데 미석 문양에 달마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남한강석인데 이게 석질인 거 대리석같이 고급석입니다. 이게 표면은 좀 가공한 것 같죠? 요거, 요건 덕산돌로 보이는데 형은 아주 그 변화가 아주 좋고 그런데 사이즈는 커 보입니다. 요거는 사유석을 세 점을 모아놓은 건데 사유석 좋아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선유도돌인데 문양이 아주 독특합니다. 요거는 소품만 다섯 장을 한꺼번에 몰아놔서 모아놨습니다. 요거 일명 터널석인데 수반호에 얹어놔야지 모양이 제대로 나오죠. 터널 밑으로 이렇게 지나다니는 그런 걸 감상하는 돌입니다. 요거는 중국에서 온 가공석인데 그 가운데 동글동글하게 뭐 양파처럼 매달아 놨어요. 이렇게 보면 가공하는데 품질도 좋겠습니다. 이거는 오리지널 쪼꼬석입니다. 아주 쪼꼬 느낌이 팍팍 나죠. 남한강 돌입니다. 요거는 산이 약간 비현실적으로 동그랗게 올라와 있는데 그 월이 있고 그래서 일단은 월석이라고 인정을 해줍니다. 요거는 음양석인데 아쉽게도 요것은 수입석입니다. 수입한 돌인데 음석은 상당히 컬러, 퀄리티가 좋아 보이네요. 요거는 인도네시아 포도알석이라는 건데 일명 마나카노라고 합니다. 이게 요거는 폭포석인데 옆에 겉돌들이 그 깻목수처럼 약해 보입니다. 이게 가운데 석회석이 단단한 게 붙어 있어가지고 폭포 모양을 갖추고 있죠. 요거는 수입 가공석입니다. 이게 가공하지 않고 원석이 이렇게 나왔다면 수백만 원 가겠죠. 요건 지리산돌입니다.
요건 서해 해석인데 지평선 문양이 잘 나와 있어가지고 여기에 여기에 월까지 있다면 더 멋있을 텐데. 요거 중국에서 온 건데 이 돌 광, 광물을 갖다가 홍보하는 책자인데 이 책 페이지에 이렇게 안에 돌을 갖다 이렇게 넣게, 넣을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이것도 쪼코석이 남한강 쪼코석인데 쪼코석 석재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아주 고급돌이죠. 요것도 월석 문양석인데 가운데 월은 하얗지 않고 노랗게 돼 있어가지고 태양석으로 봐야지 맞겠죠. 이 돌은 학현리 돌입니다. 학현리 돌. 학현리 돌인데 이게 탑석처럼 잘 나왔죠. 이것도 탑석 모양인데 중간에 이게 층층이 작은 돌들이 쭉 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포인트인가 봐요. 여기 돌이 껴 있는 게 포인트인가 봅니다. 월석인데 가운데 월이 아주 크게 다 잘 박혀 있네요. 아주. 이거 원석, 자연석 같습니다. 가운데 파서는 건 아니고. 이거는 중국 규주성, 규주성에서 나온 구리석이라고 합니다. 모양은 아주 멋있네, 이게. 기암절벽처럼 생겨가지고. 이것도 월석인데 달이 너무 동그랗게 아주 확실하게 박혀있죠. 이런, 이런 거는 일단 의심을 해야 됩니다. 남한강 미석인 앞에 나온 달마 그겁니다. 안녕히 계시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더 저 재밌는 도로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담을 나누시거나 상담 필요하신 분은 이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그때 채팅창이 있어요. 그 채팅 그때 댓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